남들이야 즐거워서 깔깔거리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. 헝클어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연지 곤지 곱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일생을 걸고 어하둥이다 두둥기둥이다 내 팔자여 오늘도 춤을 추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디 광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아우 하둥이다 두둥기둥기 내 박자야. 신나게 춤을 추 두둥기 둥기 두둥시 어리광 대가 어리광 대가. 아하! 어머니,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? 왜 나를 낳고, 왜 나를 낳았고 이 많은 사람 앞에서 이렇게 망신을 준단 말이야. 내가 낳고 싶어서 너를 낳냐? 너가 아버지가 옆에 와가지고 낳지. 아, 그러면 날라면 똑바로 낳지. 왜 나를 꼬추를 하나 안 달아주고 밋밋하게 낳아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그게 내 맘대로 된다냐. 산신 할머니가 정하는 거지, 맞지? 그래가지고 내가 딸을 낳는데 이렇게 딸이 좀 못생겼네 보니까. <laughs> 그런데 이마빨이 툭 튀어나온 게 꼭 나를 닮았네 보니까. 그래도 나를 낳아주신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고맙고 좋은지 몰라요. 어렸을 적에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래갖고 주워왔는 줄 알고 정말로 울고 그랬는데, 나도 철이 들어 자식을 낳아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을 해가지고 나를 키웠는데 효도 한 번 못 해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저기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네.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, 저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라 생각하고 이렇게 오늘 한 시간이지만 마주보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 만수무강을 비옵니다. 차려 경례. 할렐루야, 아멘. 나무아미타불. 남의 아비 걱정하지 말고 네 애비나 걱정하라고. <laughs> 세상이 뭐 있습니까? 웃으면서 살다 보면 행복이 옵니다. 맞아, 맞아. 아, 그리고 신나게, 지금부터 신나게 몇 분.